기후 변화를 넘어 이제는 기후 위기를 체감하면서 일상에서도 탄소 배출을 줄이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가치 있는 실천들, 진희정 기자가 소개합니다.
겨울 야영이 한창인 국립공원. 아기자기한 태양광 패널에 햇볕이 내리쬐고 산기슭 세찬 바람에 연신 풍력 발전기가 돌아갑니다. 그 아래 자전거에선 부지런히 발을 굴리는 야영객까지. 조명과 난방기구 등 캠핑에 필요한 전기를 자연에서 얻고 직접 생산하는 탄소 제로 야영입니다.
힘들긴 한데 내가 쓸 수 있는 전기를 여기 와서 또 만들어 보기도 하고 교육적으로도 좋고 어른들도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.
발전량과 사용량이 표출되는 LED 화면을 통해 전기가 어디에 얼마나 쓰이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양을 채우다 보면 어느새 캠핑은 에너지 자립의 산교육이 됩니다.
불을 안 끄고 잘 때도 <laughs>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해보니까 전기를 아껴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.
식당, 카페마다 다회용기를 권장하는 안내문이 내걸렸습니다. 포장, 배달이 일상화하면서 부쩍 는 일회용품을 줄이려는 이른바 용기 내요 운동입니다.
의사 물어보고 일회용품에 드리, 원하시면 드리고 아니면 그냥 일반 컵에 나가고 있어요.
이 지역 사십여 개 업체가 뜻을 모은 용기 내요는 에스엔에스의 경험을 공유하는 주민들의 호응이 더해져 조금씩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
비닐 같은 걸 사용하면 어차피 똑같이 들고 다녀야 되는 거니까 그냥 들고 다녀도 막 별로 불편한 것 같진 않아요.
기후 위기 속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행동이 확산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희정입니다.